금요일 불금입니다. 일주일에 업무를 마치고 드디어 불금. 불금에는 농구하러 가야죠. 다시 일자, 일상으로 복귀해서 이제 농구도 다시 하려고 합니다. 한동안 또 안 했더니 몸이 근질근질하네요. 농구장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조금 늦게 왔어요. 조금 늦게 와야지 많이 안 뛰지. 아유, 두 시간 반 동안 다 뛰면은 거의 나 죽는다니까. 거의 나 죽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적게 뛰려고 조금 늦게 왔습니다. 제 몸은 소중하거든요. 농구장으로 갑니다. 전장터로. 오늘도 무사히 안 다치고 운동했으면 좋겠다. 불금에 다들 술도 안 먹고 이렇게 착하게 건전하게 농구하는 사람들, 그들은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을까? 난 왜 여기 끼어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항상 해봅니다. 그들은 왜 불금에 농구를 하고 있나? 아, 힘들어 죽겠네. 아, 힘들어. 아, 진짜 열심히 한다. 대단한 사람들이야. 아유, 끝났네. 아유, 다행이네, 다행이야. 더 하는 자고 놀랬네, 진짜. 아, 이제 끝났다. 역시 난 삼 주 쉬었더만 숫도 하나도 못 넣고 다 삑사리 나고. 역시 몸은 거짓말 안 해. 꾸준히 해야겠네. 몸은 거짓말 안 해. 내가 거짓말하는 거지. 집에 간다, 집에 가. 신난다. 고맙습니다. 네.
뭐 남아서 뭐 연습하나? 대회 나가나? 아유, 아유, 뭐 피곤하게 대회 나가. 아유, 귀찮아, 귀찮아. 아, 갈 때 집에 올 때 곱창 사오라 그랬는데 공차, 곱창집이 있나? 곱창에 또 불금이니 애들이랑 와이프랑 또 곱창을 먹으면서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해야지. 곱창을 사러 갑시다. 곱창. 불금에는 곱창이지. 뭐 하는 거지? 궁금하네. 전술 수비 연습하는 건가? 아, 그러네. 뭐 수비 연습하나 보다. 아유, 힘들겠다. 피곤하다. 저도 사람들이 괜찮으면 서로 맞춰서 하면 괜찮은데 한 사람의 목소리가 크고 막 고집이 세면은 막 싸우고 막 이러니까 꼭 그런 사람들 팀, 팀에 한두 명씩 있으니까 이제 농구팀에 내가 들어가는 거리 좀 회의적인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팀에 들어가서 이제 농구할 것 같은데 그래서 토요일 새벽에 새벽 농구를 다시 할 것 같습니다. 토요일 새벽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. 아침 시간이 이제 빨리 끝나니까 이제 와이프가 좋아하지. 시간에 이제 방해받지 않으니까. <laughs> 토요일 새벽에 <laughs> 늦잠도 못 자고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동하면 내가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, 일어나야 된단 말인데, 아, 다시 또 그걸 해야 하나. 아, 이제 여기도 당분간 이제 올 일이 없겠네. 그동안 고마웠다. 여기서 만난 사람들 고마웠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만나요. 안녕. 유박사 곱창집에서 곱창을 샀습니다. 일 인분에 만 이천 원. 순대곱창. 순대랑 곱창이랑. 이거 사서 이제 집에 갑니다. 짠! 검은 봉다리. 집에 갑시다. 곱창을 사와서 가족들과 나눠 먹습니다. 곱창을 일 인분만 샀어요. 많이 못 먹게. 별밤이니까.
맛있어요, 맛없어요?
맛있어요.
맛있어.
맛있네. 아, 이 집도 괜찮네.
나 안 맵다.
아, 뭔가 다른 게 있다 했더니 안 매웠구나.
안 맵네.
왜 안 맵지?
나 굉장히 안 매워서.
나한테는 매운 게 좋아.
안 매워서.
안 매우면 기침해.
음, 음, 쌈장.